저 높은 곳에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좋은 시간 주님의 날을 맞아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며 우리가 삶 속에서 지은 죄를 고백하오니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발붙이고 살아갈 때에 사탄과 세상 유혹에 넘어지고 주님을 잊은 채 비틀거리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때에 있어야 할 곳은 오직 주님의 곁임을 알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들로부터 천군천사와 불말과 불병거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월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이 계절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더 다가가게 하시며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죄 많은 우리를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혼란하고 어려워지는 세상에서 우리의 결정들이 주님을 향한 것이게 하소서. 이 땅 위에 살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또 병상에 누워있는 성도들을 주님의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지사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성도들이 환경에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은혜에 감사하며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섭리 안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믿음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목자 되시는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 전도사님, 사역자님들에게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가정의 평안함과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사 성도들이 많은 은혜를 받고 변화되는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준비하기까지 감사한 마음으로 섬긴 손길들 주님께서 잊지 않아 주셔서 그들의 섬김이 열매 맺게 하시고 그들의 손길 위에 축복하셔서 더 풍성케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잊지 않는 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서로 돕게 사랑과 믿음을 나누는 영혼들이 가득 채워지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삶의 본질, 교회의 본질을 잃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주관자이심을 잊지 않아 절대적인 통치하에 있기를 간구합니다. 기도가 끊이지 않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기도의 입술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의 눈을 떠서 믿음이 살아있는, 늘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이 기적의 순간을 살고 있음을 고백하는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고 싶고 섬기고 싶은 것만 아는 것이 아닌 온 전심으로 충성하며 기쁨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